지금 비만뿐만 아니라 메쉬 쪽으로도 엮이면서 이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추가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새로운 주식은 뭐가 될까? 그 중에서도 임상에 대한 성과를 확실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누가 있을까? 아직 크게 오르지 않은 대표적인 주자가 이라는 기업이 있죠. 박스권을 만약에 이 기업이 돌파만 해준다면 흐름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 최근에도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모습까지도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국 증시가 천지개벽의 기회를 맞이한 상황에서 외국인들이 이제 돈다발 들고 계속 한국 주식을 쓸어담고 있는 상황에 기존의 주도주뿐만 아니라 새로운 주도주가 또 탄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대표 주자로 저피비알 주식이 있는데요. 이 저피비알 말고 또 새로운 주도주는 무엇이 있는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진행하는 매수 라이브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또 함께 공부하고 있는데요. 앞전에서는 제가 이 외국인들이 어, 달러의 약세 흐름, 그 다음에 또 구조적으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value up을 하고 있는 한국 증시를 지속적으로 좀 사모으고 있다. 그래서 현재 상황에서 만약에 환율의 추세가 깨지고 달러 약세 흐름이 이어진다면 정말 이거는 이십 년 만에 한국 증시의 대세 상승의 기회까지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굉장히 우리가 잘 집중하고 공부를 해놔야 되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새롭게 유월 사모으고 있는 종목군으로 어, 앞선 일부 시간에 저피비알이 있었고 코스닥 쪽으로는 바이오가 있더라라는 거를 공부해 봤습니다. 그래서 그 바이오 중에서도 외국인 기관 매수세가 어, 이어지고 있는 게 알테오젠인데요. 알테오젠은 확실히 기존에 쭉 기준 라인 따라서 우상향 보여주며 무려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사 년 거의 시월, 구월까지 약 일 년 가까운 기간 동안에 팔, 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던 게 알테오젠이었거든요. 그만큼 작년에는 확실히 알테오젠이 제약바이오 대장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문제가 여기에서 한 차례 특허 소송 관련 이제 불확실성이 좀 부각이 되면서 그 이후로 추가적인 기술 계약이 나왔음에도 자꾸 옆으로만 기는 어, 흐름이 나오고 있는 게 현재 알테오젠 상황입니다. 다만 과연 이대로 알테오젠이 죽을 건가 라고 봤을 때는 또 쉽진 않아 보이죠. 그런 상황에서 최근에 외국인들이 그러한 알테오젠을 사고 있다라는 것, 외국인들이 분명히 코스피를 놓고 봤을 때 추세적으로는 올해 일월에 추세가 바뀌었고 상승으로 전환이 됐고 이월, 삼월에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고 심지어 사월 급락 이후로 빠르게 반등하는 장세가 사월 한 달간 나와줬음에도 코스피를 안 샀어요. 코스피를 계속 팔았단 말이죠. 추세가 바뀌고 굉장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음에도 외국인들은 사지 않고 팔았어요. 한국 증시의 불확실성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 그 다음에 정치적인 불확실성, 이 가장 불확실성을 싫어하는 게 외국인이었던 만큼 이 불확실성이 해소되는 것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게 점진적으로 해소되는 게 이번 유월 대선 전후로 나오니까 기다렸다라는 듯이 지금 한국 주식을 사고 있다라는 거죠. 이게 종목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분명히 좋은 기업임을 알지만 이 특허 소송 관련 불확실성 요인, 그 다음에 약가 인하라는 불확실성 요인, 관세라는 불확실성 요인, 이런 것들이 이제 겹겹이 쌓여있다 보니까 아, 요게 좀 해소되면 사고 싶은데 라면서 기다렸던 외국인들이 슬슬 기다렸다는 듯이 사먹고 있는 상황이다. 어, 그만큼 점진적으로 기존에 겹겹이 쌓여있던 악재 불확실성이 조금씩 조금씩 벗겨지고 있다라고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눈에 띄는 게 리가켐바이오도 있네요. 리가켐바이오도 최근 외국인 기관 매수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으면서 앞전에 사실 또 작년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게 리가켐바이오였고 그 흐름을 깨고 이와 같은 단기 하락 추세를 좀 만들어 줬었는데 사실상 하락 삼각 수렴 형태를 만들어 줬었죠. 근데 어, 최근 일, 이 주간 이 흐름을 좀 돌파하면서 단기적인 흐름을 좀 바꿔내려고 하는 모습이 좀 보여지고 있다. 확실히 작년 제약바이오 대장주였던 종목들이 지지부진하다가 최근에 외국인 수급과 함께 뭔가 흐름이 좀 달라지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 외에 이제 에이치케이 이노엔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는 모습 나와주고 있고요. 자, 그 외에는 이제 휴젤이라는 기업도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고, 보로노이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그래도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작년 하반기에 확실히 제약바이오가 강했는데 올해 하반기에도 제약바이오가 좀 좋을 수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이유가 작년에 제가 제약바이오를 여러 차례 얘기했을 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대표적인 주도주로서 제약바이오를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제가 우리 멤버십 가족분들을 위해 작년 시월경 제약바이오에 대한 분석글도 이렇게 써드렸었습니다. 제약바이오를 왜 주목해야 되나 해서 지금은 금리 인하 시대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를 봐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제약바이오만큼 금리 인하 시대에서의 수혜주가 또 없기 때문에, 가장 독보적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이 잠시 금리를 좀 동결하고 있긴 하지만 분명히 작년 기준으로 봤을 때 작년 구월, 십일월, 십이월 세 차례 연속적으로 금리를 쭉 인하해 줬었단 말이죠. 물론 올해에는 추가적인 금리 인하를 안 하고 옆으로 이렇게 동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작년 하반기에 굉장히 강했었던 제약바이오가 올해 상반기에는 조금은 옆으로 기면서 쉬어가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자, 미국 기준으로 봤을 때 올해 구월 금리를 얼만큼 인하할 거냐라는 예상이 있어서 앞전까지는 계속 금리 인하 어, 점점 점점 줄어들 것 같은데 라는 인식에서 최근 그 흐름이 바뀌고 있다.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좀 다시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구월에는 그래도 한 차례 하지 않겠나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고, 연내로 봤을 때는 남아있는 하반기에 몇 번이나 금리 인하를 할까 있어서 그래도 계속 이 또한 부정적으로 바라보다가 최근 들어 빼꼼 그래도 두 번 이상은 할 것 같은데 라는 인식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연내 하반기에 다시금 미국 쪽에서의 금리 인하가 좀 나와 준다면 어, 그때 대해서 또다시 그 시기에 맞물려 제약바이오의 흐름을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이미 한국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를 그냥 쭉쭉 내리고 있죠. 작년 시월, 십일월 연속적으로 내렸다가 한번 동결, 그 다음에 올해 이월, 그 다음에 오월 이렇게 또 두 차례 인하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최근에 오월 인하하면서 했던 말이 있었죠. 아, 경제 성장률에 대한 전망을 좀 내려야겠다. 그러면서 연내에 두 차례 정도 추가 인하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까지 했습니다. 그만큼 무슨 말이냐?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계속해서 금리에 대한 방향성, 인하에 대한 방향성으로 가고 있다. 근데 금리 인하가 왜 중요한데? 기본적으로 제약바이오는 금리 인하 시대의 대표적인 수혜주입니다. 실제로 자, 한국 기준으로 보더라도 이 회색 그래프가 한국의 기준금리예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빨간색, 주황색 그래프가 제약바이오의 지수를 나타낸 겁니다. 보니까 기준금리가 쭉 이렇게 떨어질 때 반대로 제약바이오 지수는 급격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죠. 또한 금리가 쭉 떨어질 때 마찬가지 제약바이오 지수가 급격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이처럼 금리 인하 시기와 제약바이오 상승 시기가 맞물리더라. 미국도 미국의 십 년채 금리가 하락할 때 보니까 미국의 바이오텍 이티에프 지수가 우상향하더라. 그러니 금리 인하 시기에 제약바이오 투자를 안 할 이유가 있겠느냐라고 본 거였죠. 사실 저는 이거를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국 제약바이오의 역사적인 상승 사이클이다. 한국 제약바이오 역사가 이천 년대부터 시작이 됐는데 이 상승의 기울기를 보세요. 이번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어져 오고 있던 기울기가 압도적으로 가파릅니다. 그야말로 대바이오텍의 시대. 제가 그러면서 이런 표현을 썼어요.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본격적으로 꽃을 피우는 시기다. 이십 년 전에 이 산업이 밭을 갈고 씨를 뿌리고 물 주고 거름을 주고 했던 시절을 지나 차근차근 성장을 해왔는데 이제는 본격적으로 꽃을 피우며 결실을 맺는 시기가 왔다라는 거였죠. 최근에 유진투자증권에서 올해 하반기 제약바이오에 대한 전망 리포트를 내줬는데 여기에서 바로 이 자료를 보여주더라고요. 앞서 이천이십사 년부터 시작됐던 대바이오텍의 시대, 가파르게 성장하는 시대가 계속 이어지면서 시즌 투로 갈 것이다. 그러면서 대바이오텍 시대에 이어서 신약의 시대까지 이렇게 추가 성장까지도 기대할 만하다라는 거죠. 그도 그럴 것이 이제 본격적인 미국 시장 진출 및 후기 임상들의 단계가 증가하고 바이오텍들의 기술 이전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하나하나 성과들을 내고 있는 가운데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신약에 대해서 다수 출시하고 그 신약들이 안정적인 수익까지 창출해주면서 그 안정적인 수익으로 말미암아 사업까지 다각화시키고 새로운 바이오텍까지 등장시킬 수가 있는 국면으로 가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국내 제약바이오 산업을 단순하게 볼 때가 아니라는 것을 이 자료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국내 바이오 업계에서 과연 누가 누가 정말 꽃을 피우는가, 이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되는데, 가뜩이나 금리 인하돼서 빅파마들이 돈을 그냥 막대하게 투자할 수 있는 판이 깔리고 있는데 이들이 투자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까지 직면했다. 빅파마들이 떼돈을 벌고 있는 이 블록버스터 약물 중에 대부분이 특허가 곧 만료되더라. 특허가 만료되면 빅파마들의 기업 이 매출 하락은 사실상 예정이 되어 있는 거기 때문에 지금 큰 돈을 벌고 있는 빅파마들 입장에서는 사실상 돈을 벌 수 있는 유효기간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돈을 벌고 있는 것들을 최대한 투자해서 다음 미래의 먹거리를 계속해서 개발해야 되는, 돈을 계속 써야만 하는 어, 입장이 그 빅파마들이기 때문에 그 빅파마들의 그 거대 자금을 냠냠 먹어가면서 무럭무럭 성장할 수 있는 한국의 바이오텍 어, 기업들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보면 우리나라 기업들이 글로벌 빅파마들과 파트너십을 체결하고 게다가 기술 이전까지 체결하는, 그러면서 빅파마들의 그 맛있는 돈 거름을 야금야금 먹어가면서 성장하는 유망한 기업들이 이렇게 계속 쌓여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약바이오에 투자를 하더라도 이 안에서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계속적으로 양질의 거름이 자꾸자꾸 부어져 가고 있는, 그러면서 뿌리를 쫙 내리고 이쁜 꽃을 피우려고 움찔움찔하고 있는 그런 기업을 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종목 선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죠. 제약바이오가. 모든 제약바이오 기업이 그 양분을 먹는 게 아니라 확실히 이러한 연결고리가 있는 기업들 위주로 그 거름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작년 대장주였던 알테오젠, 리가켐바이오, 유한양행 여기 다 포함되어 있죠. 그 다음에 올해 대장주였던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 올릭스 다 있잖아요. 이 기업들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그 외에 다른 기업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종목을 최소한 추려볼 필요가 있다. 제약바이오는 누가 누가 꽃을 피우냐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근데 꽃은 저마다 피는 시기가 다 다르죠. 그래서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아마 이런 생각 많이 하셨을 겁니다.
쟤는 저렇게 올라가는데 왜 내 건 안 올라? 그게 그 기업은 지금 꽃을 피고 있는 거고 내 기업은 아직 꽃을 피기에는 시기상조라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만큼 제약바이오를 투자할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첫 번째, 내가 투자하는 이 기업이 과연 꽃을 피울 수 있을 만한 끼, 잠재력이 있는 기업인가? 두 번째, 꽃을 피울 수 있을 만한 시기가 언제인가? 이 두 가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그 관점에서 이제 첫 번째, 끼와 잠재력이 있는 부분에 있어서는 확실히 빅파마와의 관계성을 보시는 게 가장 쉽고, 두 번째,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하반기에 주목할 만한 이벤트를 따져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랬을 때 내가 좀 더 빨리 큰 수익을 기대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아까 봤던 그 표에 있었던 종목들이랑 여기 있는 종목들이랑 교집합, 좀 더 맞물리는 종목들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 가운데 최근 외국인들의 수급까지도 몰리는 종목이라면 더 좋겠죠. 그랬을 때 일단 눈에 띄는 게 확실히 작년 대장주였던 리가켐, 알테오젠이 눈에 띄긴 해요. 그 다음에 좀 전에 봤던 에스티팜, 녹십자도 올해 하반기에 그래도 성장이 본격화될 만한 이벤트가 앞두어져 있습니다. 그 외에 올해 굉장히 또 괄목한 상승률을 보여줬던 에이비엘바이오도 상반기에 기술 이전 계약을 했잖아요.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좋은 성과를 보여줬는데 하반기에는 에이비엘 삼공일의 임상 일상 결과 발표와 기술 이전에 대한 또 기대까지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임상 일상에 대한 결과가 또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 이 이후로 결과가 좋게 나온다면은 추가 계약까지도 기대하면서 추가 상승 흐름을 또 기대해 볼 만하겠죠. 워낙 globally 지금 빅파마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이중항체 관련해서 선두그룹으로 진입할 수 있는 이제 끼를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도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올해 이후로 또 예상되는 이벤트들을 따져봤을 때 내년, 내후년, 그 다음에 또 삼 년 뒤 흐름까지 이러한 큰 굵직굵직한 이벤트가 어느 기업에 좀 몰려 있는가, 이런 것들도 따져보시면 좋아요. 그랬을 때 확실히 어, 알테오젠, 그 다음에 아까 봤던 리가켐바이오도 이벤트가 많이 예정이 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따져보시면 좀 더 투자하시는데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기준이 잡힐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료들이 이 리포트에 많으니까 여러분 한번 제약바이오 투자하시는 분들 시간 내셔서 리포트 한번 읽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 외에 여러분 올해 제약바이오 종목 중에 굉장히 큰 수익을 내고 있는 종목이 펩트론이 대표적이었고, 펩트론 같은 경우에 지금 올해만 백 퍼센트 넘게 올랐다가 살짝 조정받아서 현재 한 구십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 디앤디 파마텍도 올해에만 벌써 지금 구십칠 퍼센트가 올랐어요. 올릭스도 지금 백사십 퍼센트가 넘게 올랐고요. 올해에만. 젠백스가 한 삼백 퍼센트. 젠백스도 많이 올랐네요. 그 다음에 인벤티지랩도 백 퍼센트. 제약바이오가 상대적으로 상반기에 그렇게 전체적으로 강세 흐름을 못 보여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반기에 이렇게 거의 백 퍼센트 그 이상까지도 상승 흐름을 보여줬던 종목들이 꽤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 종목들은 왜 이렇게 올랐을까? 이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뭐지?
그게 뭔가 이 업황을 이겨낼 수 있을 만한 힘이 되고 있구나. 올해 아까 봤던 에이비엘바이오도 백육십 퍼센트 이상 올랐단 말이죠. 제약바이오 안 좋다 안 좋다 해도 이런 종목들은 너무나 좋았단 말이죠. 확실한 특징은 비만 치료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기술 이전에 대한 성과를 낸 기업들이었어요. 지금 이 두 가지 모멘텀이 굉장히 커요. 비만 치료제에 대해서 지금 열심히 개발하면서 이제 뭔가 임상에 대한 데이터들을 보여주고 있는, 그러면서 이제 기술 이전까지 좀 기대를 하는 기업 내지 실제 비만 치료제가 아니더라도 기술 이전에 대한 성과를 보여준 기업, 이런 기업들이 강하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면 다음은 무엇일 거냐? 이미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간 것들은 너무 많이 올라갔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패스하고, 그러면 이렇게 또 다시 올라갈 수 있을, 추가적으로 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을 만한 새로운 주식은 뭐가 될까? 이 생각을 가져봐야 되겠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아, 비만 치료제 중에서 아직 안 올라간 게 뭐가 있을까? 그 중에서도 임상에 대한 성과를 확실하게 지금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누가 있을까? 지금 비만뿐만 아니라 메쉬 쪽으로도 엮이면서 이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확실히 이쪽은 계속 하반기에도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싶고요. 그 다음에 기술 이전에 대한 성과를 하반기에 혹시라도 내는 기업이 나오면 그 기업 위주로 또 주목해 봐야 되겠죠. 기술 이전 성과 이후로 눌림목이 오면은 공략을 해봐야 된다라는 이런 전략도 유효하다라는 거죠. 그랬을 때 아직 크게 오르지 않은 대표적인 주자가 이제 한미약품이라는 기업이 있죠. 그래서 한미약품이 올해는 아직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올랐는데요. 그래도 전체적인 큰 차트의 흐름으로 놓고 봤을 때는 이와 같은 지금 박스권에 갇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권을 만약에 이 기업이 돌파만 해준다면 흐름이 좀 달라질 수도 있겠구나, 어, 이런 생각을 좀 가져볼 수 있겠죠. 최근에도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는 어, 모습까지도 포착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걸 뚫기 전에 확실히 이 기업이 꽃을 피울 수 있을 만한 끼가 있는가, 잠재력이 있는가 좀 따져보면서 공부해 볼 만한 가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외에 이제 기술 이전에 대한 성과를 내는 기업들도 좀 찾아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래서 국내에 이제 비만 치료제 개발 기업 중으로는 대표적인 기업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확실히 지금 올해 펩트론과 디앤디파마텍이 상반기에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줬죠. 근데 그 외에 임상에 대한 유의미한 성과와 함께 에스씨 제형에 대한 부분까지 같이 갖추고 있는 게 이제 한미약품이 대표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비만 치료제 그 다음까지도 생각을 해봤어요. 제약바이오 투자 시 가장 힘든 게 바로 이 변동성입니다. 너무 등락폭이 커요. 등락폭이 가장 큰 이유가 아무래도 그 임상에 대한 성공 여부가 불확실하기 때문에 실패하면 하한가 가버리는 거고 성공하면 상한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지금 사실상 도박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제약바이오에 있어서 어, 최소한 임상 성공에 대한 여부는 좀 확인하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요.
제약바이오 쪽으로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적자란 말이죠. 펩트론은 여전히 적자, 디앤디 파마텍도 계속 적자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많은 비중을 투자하기가 또 어렵고요. 그만큼 더 많이 따져보고 공부해보고 기준을 세워야만 하는 게 제약바이오 투자예요. 근데 만약에 이러한 투자 아이디어를 쭉 연결 지으면서 실적도 좀 탄탄한 쪽이 있다면 그런 쪽을 좀 더 중장기적으로 볼만하지 않겠나? 아, 물론 리턴 값이 그렇게 막 폭발적이진 않겠지만 안정적으로는 투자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관점에서 최근에 눈여겨보고 있는 쪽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리쥬란 하는 파마리서치 보세요. 제약바이오 부럽지 않거든요. 작년에 백사십 퍼센트 올랐고 올해 지금 벌써 백 퍼센트 오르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 피부과 시술을 받는 입장으로 리쥬란이 요즘에 외국인들한테 난리가 났다. 이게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게 비싸다라고 볼 게 아닌 것 같다. 장기적으로 충분히 대장주의 여력이 있다. 잠재력이 있다. 대한민국의 이 주요 산업 중에 의료기기 산업이 확실히 유망하다. 왜? 생각을 해보면 단순해요. 사실상 이 산업의 초기는 결국 사람부터 시작하거든요. 인재입니다. 인재. 우리나라에 아직도 공부 제일 잘하는 인재들이 죄다 의대에 들어가요. 의대 중에서도 최근에 가장 인기 많은 게 피부과예요. 즉 우리나라에 가장 똘똘하고 공부 잘하고 인재라고 부를 수 있는 애들이 다 죄다 피부과로 가요. 이쪽 관련 의료업계로 갑니다. 그 친구들이 열심히 성장시키는 산업이에요. 미래가 굉장히 유망하죠. 사실 대한민국 경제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이게 좀 아쉽긴 해요. 개인적으로는 아이티 쪽으로 더 갔었으면 좋겠지만 그게 현실인 걸 어떡해. 그러면서 야, 한국 성형 내지 피부과 시술도 기가 막히게 하네. 야, 이 보톡스 필러도 굉장히 좋은데 하면서 외국인들이 점점 점점 이 피부 시술을 받기 위해서 한국으로 여행 올 정도라니까요. 그 규모가 계속 커지고 있고 우리나라 관련 기업들이 수출을 활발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파마리서치뿐만 아니라 그 후발주인 원텍까지도 올해 백 퍼센트 넘는 상승 흐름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래서 파마리서치가 부담스러우면 원텍을 공부하는 게 좋겠다라고 하면서 같이 또 공부했었는데 벌써 지금 반년도 안 돼서 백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어요. 그만큼 이 시장도 굉장히 지금 유망전도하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와 관련해서 또 후발주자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눈여겨볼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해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비만 메쉬 치료제 시장과 이 의료기기 시장을 좀 짬뽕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그게 바로 필러 보톡스 시장이었습니다. 비만 치료제를 사람들이 요즘에 주사로 많이 맞아요. 위고비 같은 거 많이 맞아요. 그러면서 나오는 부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이 부작용을 해결하는 시장이 새롭게 떠오를 수 있거든요. 어떤 부작용이 나오느냐? 식단 안 하고 운동 안 하고 급격히 살 빠지면 살이 축축 처져요. 주름이 자글자글 낍니다. 급격한 노화가 발생해요. 비만 치료제를 맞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미용에 대한 욕구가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살 처지고 피부 노화되는 거 가만히 못 봅니다. 그러면 결국 이거 해결하기 위해서 또 돈 써요. 그래서 최근에 이 보톡스 내지 쥬베룩과 같은 이렇게 리프팅 해주는 시술이 새롭게 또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장도 눈여겨볼 만하다. globally 보면은 가장 시장 점유율을 많이 차지하고 있는 게 애브비라는 기업이 있어요. 애브비의 장기적인 차트입니다. 꾸준하게 우상향하고 있죠. 우리나라에는 크게 탑쓰리 업체가 있습니다. 휴젤, 대웅제약, 휴메딕스. 네, 요 세 개 업체가 있어요. 대장주는 휴젤이에요. 확실히 작년 대비 올해 어, 이익 성장이 눈에 띄게 나왔고 추가적인 성장 전망까지도 잡혀가고 있죠. 그러면서도 이제 영업이익률까지도 높아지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에 가까워요. 엄청 이익성이 좋다라는 거잖아요. 그죠? 자산도 탄탄해. 네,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볼만하다. 이런 기업이 이제 시장 영향으로 단기 하락이 나오면은 그럴 때 사모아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죠. 근데 휴젤이라는 기업이 이미 대장주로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십이 개월 기준 선행 피이알이 스물두 배가 넘어요. 사실 그렇게 싼 건 아니죠. 근데 파마리서치 의료기기 시장이랑 좀 비교해보면 파마리서치는 서른네 배가 넘습니다. 이거랑 비교해보면 또 상대적인 부담이 덜 하긴 하죠. 근데 휴젤 말고 대웅제약을 보시면은 십이 개월 기준 피이알이 거의 절반 가까이 뚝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휴메딕스도 보시면은 열두 배 정도예요. 상대적으로 부담이 좀 덜하죠. 그러면서도 이익도 보면은 매년 꾸준한 성장을 가져가고 있어요. 확실히 영업이익률로 따졌을 때는 휴젤이 압도적이었는데 이 휴메딕스는 그에 비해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다만 이 또한 좀 계속 성장하고 있다라는 거를 좀 눈여겨볼 수가 있겠고, 대웅제약도 보면은 영업이익률이 확실히 낮죠. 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value가 휴젤이 많이 높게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건 맞아요. 다만 어, 이를 누가 따라갈까라고 본다면은 그래도 이 성장에 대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대웅제약보다는 좀 더 휴메딕스 쪽을 관찰해 볼 필요는 있다라는 게 좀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대신 이 시장은 정말 장기적으로 볼수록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적인 변화의 흐름도 그렇고 비만 치료제 시장이 또 얼마나 장기적으로 계속 커져가겠습니까? 그 흐름에 따라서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새로운 시장이기 때문에 어, 충분히 미래의 잠재적인 가치가 좀 클 수 있겠다. 기업들 또한 안정적인 실적의 바탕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수출에 대한 모멘텀들이 붙으면서 어, 추가적인 성장까지도 기대해 볼 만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실제로 휴메딕스만 보더라도 지금 글로벌 필러 시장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확장을 하고 있습니다. 앞전에는 이제 중국, 뭐 브라질 이쪽 위주로만 했었는데 새롭게 미국, 그 다음에 뭐 베트남, 러시아 이런 국가들까지도 확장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특히나 미국 쪽으로 진출을 하게 된다면 어, 기대를 해봄직하겠죠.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추세를 쭉 하락하다가 옆으로 기다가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으로 진입을 하고 있는 만큼 어, 장기적으로 내다볼 수 있겠다. 다만 단기적으로는 추세 상단에 걸려있기 때문에 어, 무리하게 쫓기보다는 좀 길게 보고 오히려 시장 하락 조정 시에 주가가 어, 생각보다 좀 많이 빠지면은 그럴 때 조금씩 줍줍줍줍 하면서 좀 내다보는 장기적인 호흡으로 보는 그런 기업으로 활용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제가 공부했던 내용들 또 아낌없이 나눠봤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또 매수 라이브 시간을 통해서 한국 주식에 찾아온 천지개벽의 기회를 같이 또 공부해봤습니다. 확실히 우리나라 시장이 지금 단기적으로 빨리 올라왔음에도 중요한 변곡점에 위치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공부해봤는데요. 어, 이 흐름으로 말미암아 앞으로 과연 정말 구조적으로 계속 기회가 찾아올 것인지 아니면 단기적인 조정을 좀 보여줄 것인지 이 흐름에 대해서 같이 공부한 기준을 토대로 대응 전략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다음 주에도 네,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라이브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또 찾아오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날씨 점점 더워지고 있으니까 건강 잘 챙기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번 기회 장세에서 꼭 다들 행복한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